자, 제가 페이스북을 보니까요, 정말로 이제 얼토당토 없는 글을 봤습니다. 바나나와 아메리카노와 동시에 먹으면 간장게장 맛이 난다. 정말 쓸데없는 실험인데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이찌와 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걸 준비했냐. 자, 제가 페이스북을 보니까요, 정말로 이제 얼토당토 없는 글을 봤습니다. 자, 바나나와 아메리카노와 동시에 먹으면 간장게장 맛이 난다. 정말 쓸데없는 실험인데요. 실험은 아니죠. 한번 제가 진짜로 이 아메리카노와 바나나를 같이 먹으면은 간장게장 맛이 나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잉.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편의점에서 이제 아주 힘들게 공수해온 브랜드가 DOLE예요. 도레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바나나고요. 가격은 한 4,000원대로 기억을 합니다. 네 송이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 깎게요. 따주고요. 제가 평소에 바나나를 잘 안 먹어요. 근데 바나나. 예. 자, 그리고 얘는요, 이제 배달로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한 잔에 4,000원입니다. 아주 고소한 원두 맛이 납니다. 자, 그럼 바나나와 아메리카노를 한번 먹어서 간장게장 맛이 나는지 검증해 보겠습니다. 바나나가 저는 익은 거보다 이렇게 안 익은 게 좋더라고요. 안 익은 거 생각하니까 아닉테라는 친구가 생각나는데, 바나나 아주 약간 애니메이션에 나올 만한 그런 비주얼입니다. 와, 좋다잉. 자, 그러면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봤는데 이게 바나나를 이렇게 먹고 입에 머금은 상태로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된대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 바나나는 맛이 있다. 자, 바나나 한 입. 네, 아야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재밌다잉. 잠깐만요. 뭐지? 아니, 저 유튜브 영상 봤는데 묘하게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대로 먹고 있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근데 그냥 바나나에 아메리카노 먹으면 맛인데? 뭐지? 아니 이거 제대로 된 정보 맞나요? 이게 근데 익은 바나나로 해야 되나봐. 아닌가? 실상의 영상. <laughs> 하나도 안 나. 간장게장의 단맛도 안 나요. 그냥 바나나랑 아메리카노 먹는 겁니다. 이게 아주 거짓 정보였네요. 약간 느낌이 비슷하다고 하던데 저는 아무 맛도 안 납니다. 병철씨 한번 드셔보실래요? 친구에게 한번. 아, 그래도 같은 바나나로 하기에는 좀 더러운 면이 있으니까요. 청결을 이제 생각하면서 제가 까드릴게요.
네.
바나나를 입에 머금고요. 거기에 이렇게 커피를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된대. 씹으면서 머금고. 소리가 좀 이상하다. <laughs> 으다합니까? 잘 모르겠죠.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네.
예, 본인이 알려준 거 아닙니까? 이거 먹으라고.
맞아요. 되게 이빨 자국이 많이 나서 드셨네요.
아, 죄송합니다.
네.
맛있네 근데.
이걸 좀 바나나를 씹은 상태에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으깨야 돼, 내가 볼 때. <laughs> 그냥 아메리카노랑 바나나 먹는 맛이죠.
내 생각엔 간장이랑 바나나가 더 간장게장일 것 같아.
아, 그건 아니야.
잠시만요.
왜요?
그러니까 이게 한 입 더 먹으면 <laughs>
<laughs> 쭈니. 자, 여러분들 오늘 쓸데없는 실험은 역시 쓸데가 없었다잉. 예, 쓸데없었습니다. 자, 이게 그냥 커피랑 바나나랑 같이 먹었다 생각할게요.
따로따로 먹어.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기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망했다잉. <laughs>